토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강의 들으셨나요? 아직 안, 네, 예, 약간 맛만 보셨어요? 그렇죠. 자, 우리가 뭐 투자 물건 중에서 특히 요즘 뭐 토지들 관심 많이 갖는데, 실제로 가장 돈 되는 게 사실 땅이에요, 땅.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토지는 투자하면 몇 배까지 올라갈까요? 10배요? 100배입니다, 100배. 얘는 100배까지 올라가죠. 그러니까 이거 생각하면은 지금 다른 거 못해요. 그럼 10,000원짜리 땅이 100만 원 되면 되거든요. 말 됩니까? 되죠. 10,000원짜리 땅이 100만 원 되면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근데 이 땅을 사라고 하면 안 사요. 왜 안 살까요? 네? 불안. 아, 100배가 올라갔는데 왜 불안하세요?
만들 줄 몰라서.
만들 줄 몰라서? 자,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그림이 안 그려지는 거야, 그림. 그림을 못 그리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아무리 뭐 풍수적으로 여기가 뭐 배산임수고 뭐 강이 흐르고 어쩌고 해서 자, 임야를 그러면 사시죠 하면 안 사요. 사서 뭐 하지? 이거예요. 사서 뭐 하지? 그렇죠? 그리고 기다려야 돼, 이게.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토지는 수익형 부동산일까요? 비수익형일까요? 비수익형이에요. 비수익형. 비수익형. 그렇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아파트라든가 오피라든가 상가는 이제 생각이 되거든요. 이걸 그럼 분양을 받으면 내가 이걸 갖다가 세를 주면 되겠다. 그러면 월세로 돌려가지고 거기서 수익이 나오면 가서 뭐 대출 이자를 내고 계속 버티면서 살자. 이게 되는데 토지는 이게 안 되는 거야, 토지는. 그렇죠? 그러니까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럼 제 주변에도 뭐 땅으로 돈을 많이 버신 분들도 보면 1년 갖고 있어서 돈 번 것이 아니라 진짜 뭐 10년, 뭐 15년. 그래서 갑자기 이것이 뭐 10배, 20배가 올라간 겁니다. 근데 가장 이제 토지로 돈을 벌려면 이제 이 산 지역이 뭐가 돼야 돼요? 개발이 돼야죠, 개발이. 그렇죠? 그럼 개발이 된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네? 자, 내가 이분이 여기서 농사를 짓고 있어요. 농사를 짓고 있어요. 근데 농사 짓는 이 땅이 주거지역으로 편입된다. 자, 이 이제 발표 난 거예요. 주거지역으로 편입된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농지가? 농사를 지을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짓죠. 주거지로 들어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 이제 이 지인이 막 연락가지고, 야, 아니 사장님 이제 농사도 못 짓고 어떻게 이제 뭘 먹고 살지? 뭘 먹고 살긴 주거지역으로 됐다는 건 말 자체를 못 알아먹는 거야, 이분은. 그렇죠? 그럼 벌써 여기서 10배, 20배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게. 그렇죠? 그러면 여기가 주거나 상업지역이 될지를 내가 알 수만 있다면, 그러면 땅을 사야죠.
그렇죠? 이걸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걸 모르기 때문에. 두 번째는 그러면은 이게 임야가 있다. 그러면 임야인 상태에서 땅을 파는 게 땅이 비싸게 팔 수 있을까요? 아니면은 임야를 뭘 좀 이렇게 바꿔가지고 파는 게 나을까요? 바꿔야 돼요. 바꾸는 걸 뭐라고 할까요? 바꾸는 거. 네? 용도 변경? 그건 건물이고. 네. 이거는 지목 변경이에요. 지목. 지목 자체를 바꿔버리는 거예요. 임야를 우리가 농지로 지목 자체를 농지를 대지로 지목 자체를 바꾸는 거예요. 지목 자체. 지목이 뭐죠? 땅의 이름, 땅 이름 자체를 바꿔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공사는 형질 변경공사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런 걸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걸 할 줄 모르니까 그냥 아유 그냥 뭐 그렇죠? 아니면 이제 뭐 땅 사놓고 그냥 뭐 어떻게 되겠죠 기다리는 거야 막연하게. 그래서 많은 분들이 토지에 관심들이 있는데 이 토지에 투자하는 걸 어려워해요. 그죠? 그리고 토지 투자에서 실패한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뭘 이렇게 분석해서 한 것이 아니라 귀동냥으로 뭐 추천받아가지고 그냥 이 얇은 귀 때문에 산 거. 그리고 샀는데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저거 말이야 속아가지고 저거 이 땅 이때까지 팔지도 못하고 올라가지도 않고 물렸다. 이런 분들이에요. 근데 그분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토지를 몰라. 심지어는 그 현장도 가보지도 않고 바쁘니까 그냥 돈만 붙였대. 그리고 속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 분들이 반 이상이에요, 사실은. 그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토지가 투자로서는 매력적인 상품임에도 불구하고 이 토지에 못 뛰어드는 거예요, 일반 분들이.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토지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토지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 토지 공부를. 그리고 현장을 또 많이 보러 다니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토지 투자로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러니까 세금 얘기를 왜 안 하고 이 얘기를 해요. 아니 뭘 벌어야지 세금도 의미가 있죠. 그렇죠? 아니 땅값이 올라야지 세금도 되는 거지 뭐 10년 전에 산 땅값이나 지금이나 똑같다면은 세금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그 땅이 팔려야지 의미가 있지. 팔려야지 또. 그래야 세금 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토지로 세금을 낸다는 것은 그분이 투자를 잘 하셨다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어쨌든 이런 투자 관련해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이제 하셔야 되는데, 근데 결론적으로 뭐냐면 토지에 대해서 이제 공통적으로 뭐냐, 지금 말씀드린 대로 그림을 못 그려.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되는데 그림을 못 그린다. 그럼 제가 이거 실사례 한번 드려드릴게요. 이거는 실제 사례예요. 이게 안성에 있는 물건이에요. 안성. 안성. 여기 이제 임야예요. 임야. 임야. 자, 근데 임야인데 여기 한 2만 평 되는데 여기 지금 1000평을 지금 개발을 했어요. 1000평. 개발하고자 해요. 근데 요 임야, 자, 우리 임야 투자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임야에서. 제일 중요한 거.
네. 경사도? 또 벌목을 할 수 있느냐? 또 도로가 있어야 되지 않아요? 도로? 도로가 제일 중요해요. 도로가. 그렇죠? 경사도를 해결하면 돼요. 근데 도로가 나야지 뭐 도로가 있어야지 뭘 할 거 아니에요. 도로. 도로가 없어버리면 이게 맹지가 되는 거잖아요. 자, 근데 이건 도로가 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강이 흘러요. 저수지예요. 저수지. 그렇죠? 그래서 이 땅을 갖고 있는 이 분은 <clears throat> 이 땅을 이제 경매로 샀는데 이분이 땅을 샀을 때만 해도 이게 도로가 없었어요. 그런데 전생에 무슨 좋은 일을 했는지 사고 나서 이 도로가 생긴 거야. 어떻게 생겼냐? 4대강 개발 때문에 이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게 10배가, 6배 올랐어요. 6배 땅값이. 근데 땅값이 6배가 올랐는데 이 땅을 이제 팔면 되잖아요. 팔까 했는데 문제는 임야기 때문에 비싸게 못 받는다. 더. 두 번째, 임야는 사업용 토지일까요? 비사업용 토지일까요? 비사업용이죠. 이게 사업용이? 비사업용이죠. 그러면 이 임야는 비사업용 토지야. 그럼 우리가 세법상은 사업용 토지로 파느냐 비사업용 토지로 파느냐에는 아주 큰 쟁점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느낌상 사업용 토지가 세법상 유리할까요? 비사업용 토지가 유리할까요? 사업용이 유리하겠지. 그렇죠? 어떻게 유리하냐면요. 계산 흐름은 거의 똑같은데 일단 비사업용 토지나 사업용 토지는 자, 요 토지를 2년 이상 가지고 있다 팔게 되면은 얘는 6에서 42%가 되는데요. 비사업용 토지는 2년 이상 보유를 하고 있으면은 얘는 6에서 42%에다가 10%가 할증이 돼요. 10% 할증. 몇 프로 할증이요? 10% 할증. 그럼 10% 할증이면 이게 몇 프로 될까요? 16에서 우리가 52% 되겠죠. 52%. 그렇죠. 52%. 자, 이렇게 됩니다. 16에서 52%. 얘는 6에서 42% 되는 거지만. 자, 이런 식으로 결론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비사업용 토지를 팔았을 때는 10% 누진세로 과세가 되는데 사업용은 6에서 42% 된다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세금 차이가 어마무시한 거죠, 이게. 이게 덩어리가 크면은 이 차이가 커요. 10%가. 그렇죠? 그러면 당연히 세금 문제도 좀 해결해야 되고 땅을 이왕이면 좀 더 비싸게 가치 있게 좀 팔고 싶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비사업용 토지를 사업용 토지로 만들면 될 거 아니야. 이게 한마디로 끝나는 거예요. 토지는. 비사업용 토지를 사업용 토지로 전환하면 절세 효과가 있고 토지의 가치를 올릴 수 있다. 이 한마디로 끝나는 겁니다. 토지는. 그렇죠? 그런데 사업용 토지로 바꾸려면 어떻게 되냐 이거지. 그게 키예요. 그게 키예요.